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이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9편 4절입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시편 109편 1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해 다윗은 자신이 겪고 있는 힘든 상황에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 109편 1절에서 3절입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이 표현을 통해 다윗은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심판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대적들이 다윗에게 어떤 고통을 주었는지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대적들은 악하고 거짓된 입을 열어 속이는 혀로 다윗에게 거짓말을 퍼부었습니다. 그를 증오하고 그를 둘러싸고 까닭없이 그를 공격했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도 이런 일들을 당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아무런 이유도 모른 채 구설에 휘말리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오해받고 외면을 당하고 홀로 외톨이처럼 슬픈 시간을 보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억울함을 토로하고 진실을 밝히려 해도 아무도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지 않아서 마치 사방이 꽉 막힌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대처했던 방법이 오늘 우리에게 귀한 교훈과 감동을 안겨줍니다. 먼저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문제 해결의 권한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시편 109편 1절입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다윗은 이런 힘든 상황에서 자신이 주도적으로 문제 해결을 위해 나서기보다는 하나님이 그 문제들에 개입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억울한 일이 발생하면 지인들에게 충고를 얻으려고 하거나 권력자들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문제 속으로 하나님을 초청합니다. 그리고 마치 자신의 변호인에게 말하듯 대적들이 자신에게 행한 악한 행동들에 대해 하나님께 낱낱이 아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을 저주하거나 그들로 인해 발생한 어려운 상황 때문에 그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오직 기도만 했습니다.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는 참기 힘든 억울함과 고통의 상황에서도 자신의 아픔을 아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자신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신이 누군가를 심판하고 정죄하려 하지 않고 오직 선과 악을 판단해서 가장 공의롭게 처결해 주실 하나님께 문제 해결을 위탁하고 있습니다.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만 하라. 이것은 주변 사람들의 모든 도움을 거부하거나 세상 제도의 혜택을 모두 외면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에 이루어져야 하고 또 결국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는 하나님이 쥐고 계신다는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깊은 웅덩이와 수렁 같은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억울한 일이 생길 때 자기 힘으로 그 문제에서 빠져나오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오직 기도하며 그 문제 속으로 하나님을 초청해 해결의 은혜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